안녕하십니까. 최정기 쌍둥아빠 인사드립니다. 독일은 나일강의 기적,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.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제2 한강의 기적을 꼭 이루어야 합니다. 저는 제2 한강의 기적이란 제목으로 14번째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무료인 구독, 좋아요, 공유, 격려의 댓글을 꼭 부탁드리며 저는 이에 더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2021년 6월 30일 수요일 6월 마지막 날 카페 동호회에서 수인 분당선 서울숲역을 출발하여 영동대교 북단, 뚝섬유원지 잠실대교 북단, 2호선 강변역까지 약 7km를 걸었습니다. 집에서 출발 귀가 시까지 걸음 측정기론 17,022보를 걸었습니다.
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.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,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.